이야, 근데 진짜 다시 한번 느끼지만 야, 모던워페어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떠나서야 이게 갓게임인 줄 알았습니다. 모던워페어. <laughs> 자, 오늘은 오랜만에 이렇게 모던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맨날 콜드워라는 분식만 먹다가 오랜만에 고급 음식 레스토랑을 좀 가보고 싶어서 이렇게 모던워페어를 들고 왔는데, 사실 날먹하려고 들고 온 건 아니지만 모던워페어 시즌이 곧 끝나기 때문에 그래도 여러분들한테는 6가 끝나기 전에 영상을 한 번 더 보여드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모던 냄새. 이게 모던 냄새인가? 맨날 군것질거리 하다가 약간 고급 음식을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또 오랜만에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저같은 뉴비들은 이런 아스바를 또 써줘야겠죠. 안 그러면 절대 살아남지 못하는 그런 모던워페어가 될 거니까요. 뭐랄까, 맨날 콜드워 하다가 이제 모던워페어 하니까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는데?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이야, 근데 진짜 다시 한번 느끼지만 야, 모던워페어 진짜 잘 만들었다. <laughs> 떠나서야 이게 갓게임인 줄 알았습니다. 모던워페어. <laughs> 네, 현타 조금 옵니다. 실력이 너무 퇴화됐는데? 내가 모던워페어 현역일 때는 이런 실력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어라, 이상하다? 어라, 이 아스바를 들고도 내가 이렇게 못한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버그네. 버그야, 버그야. 안 맞는 버그가 또 새로 생겨났나봐요. 모던워페어는 뭐다? 버그 게임이니까 안 맞는 게 버그야, 버그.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이 버그 걸리면 진짜 못 빠져나오니까 여러분들은 꼭 이런 버그 안 걸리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콜드워에서는 진짜 사람이 뒤지게 안 죽었는데 모던워페어에서는 또 뒤지게 잘 죽어요, 사람이. 제가 잘 뒤집니다. 한명 됐어, 한 명 됐어, 한 명. 이러면 리스폰이 바뀌었겠다. 나이스. 오케이. 진짜 나 뭐해. 동눈아 뭐하는 거야. 진짜 에임이 발할라로 가버린 거야. 왜 이렇게 하나 대도 못 맞춰. 이거 줌속도 포기하고 반동 제어 위주로 세팅을 했잖아. 근데 왜 한 대도 못 맞추는 거야. 진짜로 나 이러면 화나. 이러면 다시 콜드 하러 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마지막은 내가 장식해주마. 마지막은 내가 장식해주마.
아, 내가 반동을 못 잡는 건가? 그 세팅을 바꾸고 나서 내 실력이 퇴화된 것 같아요, 여러분. 역시 사람은 쓰던 그걸 써야 되는 것 같아. 아, 갑자기 세팅을 바꾸니까 이게 조금 뭔가 답답하고 뭔가 안 맞는 것 같고 실력이 좀 더 퇴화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자, 혹시라도 궁금하진 않겠지만 이 아스발 세팅을 어떻게 했냐면, 원래는 제가 하부 총열이랑 조준경을 안 썼거든요. 하부 총열에 여원 전방 손잡이를 다루면서 반동을 조금 더 신경을 써줬고, 레이저를 빼서 줌속도가 조금 줄어들었지만 좀 더 정확히 조준하기 위해 GI 소형 반사 조준경 이렇게 5개를 썼습니다. 솔직히 이 개사기 1tier 아스발 가지고 킬을 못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맨날 동눈이 영상 보면 플레이가 너무 섹시하고 너무 잘하고 너무 기가 막혀서 솔직히 재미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제가 이번만큼은 막 에임도 지진 나면서 막 적도 못 잡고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와, 근데 이거 진짜 약간 세팅이 좀 이상한 것 같다. 약간 잘 안 맞아. 이게 반동이 더 심한 것 같아. 아니 왜 이게 더 에임 반동이 더 큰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어라?
주요 거점을 점령했다.
호호, 이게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그 약간
재보급을 위해 준비해. 바로 이동한다.
오케이, nice 1kill. 자, 여기 한번 봐주고, 나이스 헤드샷 좋아요. 여기가 슬쩍 봐주고, 오케이. 역시 저같은 뉴비에게는 존버가 답입니다. 여기서 존버해야겠다. 솔직히 이 정도면 합법적 존버 인정하십니까? 얘들 못 오게 이렇게 막으면서 하면 이거 완전 착한 존버. 오케이 오케이. 역시 몸은 솔직한 법. 존버하겠다고 했지만 저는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래서 습관이 무서워, 습관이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아, 이야, 오랜만에 모던을 해도 순항미사일은 항상 저한테 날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 정도면 거의 나한테 자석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설마 저거 나한테 날라오냐? 저거 설마 나한테 오! 오! 티키타카 지렸다. Hi. 아, superhero landing. 오케이. 왼쪽도 있어. 아, 이거 오른쪽 잡은 다음에 바로 왼쪽으로 돌아가지고 헤드샷 맞추면 둘 다 잡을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정말 아쉽다. 자, 이쪽으로 애들이 좀 많이 올 것 같아요. 쓱 하면 한 명 있고, 쓱 하면 두 명 있고, 쓱 하면 세 명 있고. 아, 저거까지 잡았으면 바로 빠져나온 다음에 사람들한테 진짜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정말 아쉽다. 아, 나 이거 1배율이랑 조금 안 맞는 것 같아. 아, 3배율 들어야겠다. 아, 이거 1배율 너무 나한테 안 맞아. 차라리 3배율을 들고 말지.
나니?
거점을 장악했다.
뭐 그래도 44kill이나 한 거 보면 에임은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약간 게임 센스가 부족해진 것 같아요. 맞지. 내가 못해줬을 리가 없지. 아, 근데 이 아스발 예광탄 진짜 이쁘긴 하다. 단돈 12,000원에 배틀패스만 지르면 이렇게 예쁜 예광탄 설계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래도 배틀패스를 안 사실 건가요?
적이 모든 목표를 점령했다. 어서 되찾아.
와우, 맛있었고.
브라보에 있다. 대기하라.
나이스. 자, 정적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서 잡아주고 슥슥 한번 봐준 다음에 여기 한번 잡아주시고. Hi. 오케이, nice. Hi, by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어그로 끌어주면서 B를 먹을 수 있는 각이 나온 것 같아요. 오케이. 에이.
님들 이거 데스매치 아니에요.
정복을 찔렸는데? 우리 팀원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가 킬만 할 수 없지. 우리 팀 멋있어, 멋있어. 어벤져스 같았어, 어벤져스. 피 먹힌다, 피 먹힌다. B만 막아도 이길 수 있어요. B만 막아도 이길 수 있어요. B만 막아도 이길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잡아주시고. A가 얘들 스폰이 됐으니까 A에서 딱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B만 막아, B만 막아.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건 어쩔 수 없어. 제가 2점령밖에 안 했지만 B 지역을 안 간 게 아니에요. 굉장히 열심히 try를 했는데 나는 적팀을 다 잡고 죽어서 점령을 못하는 것 뿐이지 제가 점령을 안 한 게. 오케이, 이렇게 36kill을 하면서 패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던워페어 잘 만든 길 잘 만들었는데 콜드워 하러 가야겠다. <laughs>